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산업혁명 강좌를 맡은 박이택입니다. 이번 강의는 9번째 강의로 기업 시스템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강의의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다룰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한국의 기업 시스템입니다. 여기에서는 한국의 기업 시스템에서 정부와 기업 관계의 중요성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둘째는 기업 그룹의 형성입니다. 여기에서는 한국의 산업구조 고도화를 가능하게 한 대기업의 신규 시장 진입 체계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셋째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입니다. 여기에서는 한국 정부 중소기업 육성 방안인 전문화 계열화 정책 및 정부 중소기업 보호 정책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넷째는 대기업에 대한 규제 체계입니다. 여기에서는 한국에서 규제개혁 조치와 재벌 정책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한국의 기업 시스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대적 경제발전의 핵심 주체는 기업입니다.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는 경제 주체로서 이윤을 높이기 위해 생산 비용을 절감하고 판매 수익을 늘리기 위한 영업 전략을 마련하면서 자원의 효율적인 결합과 생산기술의 향상을 실현합니다. 물론 기업 중에는 국영기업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기업을 민영기업을 의미하는 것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라는 표현 속에 국영기업도 포함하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업은 정부와는 달리 효율적인 자원 배분과 비용 절감된 생산기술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정부가 직접 수행하는 자원 배분보다 더 효율적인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과 정부가 독립적인 관계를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정부는 사업의 인허가권이나 금융기관의 자본 배분 등을 수단으로 기업에 압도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기업은 그와 같은 정부 개입 속에서 자신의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점에서 비록 제한된 범위이기는 하지만 자원의 효율적인 결합과 생산기술의 향상을 실현합니다.
정부의 개입은 시장에 방임하였을 때와는 다른 결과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경쟁력이 떨어지는 기업에게 인허가권이나 자원을 배분함으로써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저해할 수 있으며, 기업들은 자신들의 자원 일부를 정부에 대한 로비에 사용함으로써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정부의 개입이 효율적인 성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산업 생태계가 경쟁력의 원천이 되는 산업 분야의 경우 기업이 스스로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 때 정부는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기획자이자 기업가로 활용함으로써 산업 생태계를 요구하는 산업의 발전이 이루어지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정부와 기업의 관계를 볼 때 한국 정부는 1960년대부터 외환위기가 일어난 1997년까지 산업자본의 배분에 영향력을 행사하였으며 1960년대부터 1986년까지는 특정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산업기반 조성, 특정 산업에 진입할 기업 선정, 특정 산업의 발전에 필요한 인력 육성 및 기업 기술 개발을 선도하는 등 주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1980년대 이후에는 실효성이 있었다고 평가되지는 않지만 공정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관리하는 주체의 역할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정부와 기업의 관계 속에서 한국의 기업은 1960년대와 1970년대에 정부와 기업의 위험 분담 체계 속에서 경제 발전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였으며 1980년대 이후에는 정부의 공정거래 관리 대상으로 변화되었지만 그 규제 속에서 산업구조 고도화를 완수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여기에서는 우선 한국의 기업 시스템의 특질을 정부와 기업의 관계 속에서 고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경제 발전을 정부가 주도하고 여기에 필요한 자금도 정부가 조달해 배분했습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기업가가 기업을 창설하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에 따라 지정된 중점 육성 산업에 진출하는 것이 유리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산업 특정적이지 않은 산업진흥책으로서 수출금융이 있었지만 정부의 중점 육성 산업에 대해서는 우선적인 융자나 조세의 감면, 보조금의 교부가 적극적으로 행해졌습니다. 외국 자금을 도입할 때는 정부의 외자 도입 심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했는데 이를 통과하면 한국산업은행이나 일반 상업은행의 채무 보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융자를 받을 때의 담보로는 그 융자를 받아 취득한 토지 혹은 공장을 담보로 제시하는 것을 인정하는 이른바 후취 담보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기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일으킬 때의 초기 투자에 자신의 자산 투입을 절약할 수 있었고, 만일 사업이 잘 되지 않을 때는 기업은 은행 관리로 옮겨지고 기업과 자신의 자산에 관한 리스크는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만들어진 제품을 수출하게 되면 수출 금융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극진한 보호가 있었기 때문에 기업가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이 가능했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 재벌을 중심으로 한 기업이 리스크가 높고 자본의 회임 기간도 긴 중화공업 투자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산업정책은 한국이 대기업 중심 경제가 만들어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을 뿐만 아니라 중화공업화라는 산업구조 고도화가 급속하게 진전될 수 있게 하였음은 한국과 같은 강력한 산업정책이 없었던 대만과 비교하면 명확해집니다. 대만의 경우 한국과 같은 강력한 산업정책이 존재하지 않았으며 정부의 자금은 대부분 공기업에 투입되었습니다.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한 대만의 민간 기업인들은 사업 전개에 있어 리스크를 최소화해야만 했습니다. 정부의 위험 분담이 없는 상황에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리스크 분산 정책을 사용했고, 자신의 자본을 분산하여 투자하고 출자자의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파트너십이라는 형태를 취할 수밖에 없어 기업은 자연스럽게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정부가 위험 공유를 하지 않기 때문에 대만의 기업들은 리스크에 매우 민감하여 유연하거나 빈번한 상품 확장이나 업종 전환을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설비 투자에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고, 또한 회임 기간이 긴 중화공업에 자신의 리스크를 지고 진출하는 것을 주저했습니다. 자신의 자산의 큰 부분을 설비 투자하는 형태로 고정화하는 것은 리스크가 컸고, 거기에 필요한 막대한 자금을 만약 소액의 자금 집적으로 조달하려고 하면 다수 기업가의 동원이 필요해 기업가 개개인의 영향력은 미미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정부의 강력한 산업정책 하에서 기업이 발전하였는데, 이것은 정부와 기업 간의 인적 연결의 체계가 형성되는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물론 한국의 기업이 국가의 개입에 대해 일방적으로 순응하고 정부와 우호적인 관계만을 맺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와 같은 측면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정부 기업 공개 정책에 대한 기업의 대응입니다. 지난 8주차 강의의 기업 공개에서 살펴보았듯이 정부는 대기업 집단의 기업 공개를 적극적으로 추진하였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중화공업화의 산물인 대기업 집단의 성과를 온 국민이 누릴 수 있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대기업 집단은 직접 금융이 아니라 간접 금융에 주로 의존하여 부채 비율이 높아서 재무 건전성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직접 금융을 활성화할 필요도 있다고 보고 대기업 집단의 기업 공개를 강하게 압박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치는 소유와 경영의 분리라는 경영체제의 확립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조치는 의도한 바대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른바 기업 집단의 오너는 정부 압박으로 기업 공개에 어쩔 수 없이 응하기는 하였지만 소수 지분으로 기업의 경영권을 행사할 수 있는 독특한 기업 지배 구조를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수출 지향 공업화와 정부 주도 중화 공업화 과정에서 대기업 집단이 태동하였으며 이 대기업 집단은 1980년대 이후 민간주도의 중화 공업화를 선도하는 기업 그룹으로 역할하면서 한국의 산업구조 고도화에 선봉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한국의 기업 시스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기업 그룹 형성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